오늘 우리에게 준 말씀은 잠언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십팔 면 잠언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짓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잠언 팔 장은 지혜에 대한 묘사를 정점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장입니다. 팔 장 전체를 보면 지혜의 길을 따르는 것의 가치와 유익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러한 지혜로운 삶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가 다양한 방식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주석가는 이 잠언 팔 장을 구약 제자도의 절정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했는데요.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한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할 수 있으니까 정확한 지적이 아닐까 싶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한 사람의 모습에 대해서 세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한 사람은 지혜가 부르는 소리에 응답하는 사람입니다. 본문에서 한 번 더 지혜가 의인화되고 있는데요. 지혜가 소리 높여 우리를 부르고 있다, 이런 표현이 나오죠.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서, 마을 어귀 성문 곁에서, 여러 출입문에서 지혜가 외치고 있습니다.
빈부귀천, 남녀노소 어, 상관없이 모두에게 소리를 높이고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혜를 추구하는 우리의 탐구는 막연한 몸부림이 아니라 하나님의 적극적 응답을 경험하는 시간인 것이죠. 그 누구도 미련한 채로 남아서 삶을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혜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 누구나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고 누릴 수 있기 때문이죠. 오직 교만한 자만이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조금만 귀를 기울이면 금방 알 수 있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어려워서 깨닫지 못한 것이 아니라 내가 들으려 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지혜가 부르는 소리에 응답할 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육 절에서는 들을지어다 라는 표현이 쓰였고요. 또 십 절에서는 받으라 라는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은 계속해서 지혜의 부름에 응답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은요, 우주에는 혼돈에서 조화를 이뤄내는 질서와 법칙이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그것을 로고스라고 불렀는데, 이런 우주적 원리는 교육받은 교양인들만 발견할 수 있다라고 믿었어요. 그런데 사도 요한은 이 로고스라고 하는 개념을 가져와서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고 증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의인화된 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고 누릴 수 있게 된 것이죠. 스마트폰과 인터넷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쉽고 빠르게 하루에도 수많은 메시지들을 쏟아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예수님은 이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리고 스마트폰보다 더 빠르게 그리고 더 간절히 오늘 우리에게도 소리 높여 외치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기억하라고, 그리고 그 존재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떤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겠습니까? 우리가 그냥 메시지의 진공 상태에 살지 않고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이야기들, 수없이 많은 메시지들에 노출되어 살아갑니다. 그럴 때 우리 밖의 이야기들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그 주님의 감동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과 기도로 내 안에 성령께서 주시는 그 음성을 듣고 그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한 사람은요, 하나님을 기준으로 삶을 세워가는 사람입니다.
옳고 그름을 판, 온전히 판단하려면 그 옳고 그름을 판별하는 기준이 있어야 하죠. 아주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 하는데 이 명확한 기준은 인간 스스로가 절대로 만들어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이 절 보면 이런 구절이 있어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자, 이 마태복음의 말씀은 비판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내가 비판하는 바로 그 지점으로 비판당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내가 비판하는 무언가를 나 스스로도 온전히 지켜낼 수 없음을 이야기하는 구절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몇 가지 예를 들 수 있겠는데요. 변하지 않는 것은 절대적이고 영원한 것은 없다라고 주장한다면 사실은 바로 그 논지를 절대적인 진리로 여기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 모순입니다. 또 어, 차별을 반대하는 것은 좋은 일이죠. 그런데 차별을 반대하다가 보면은 자신의 주장을 반대하는 사람을 차별하기가 참 쉽죠. 공동체에 사랑이 없다라고 불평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먼저 그 공동체를 사랑하는 데는 관심을 두지 않기가 참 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사실은 나만의 절대적 잣대와 기준을 가지고 누군가를 판단하기에는 나도 그 기준에 도달하지 못할 때가 참 많다는 것이죠. 내 기준과 나의 잣대로는 그래서 옳고 그름을 온전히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정의는 스스로의 이해관계에서 온전히 자유할 수 없기 때문에 결코 완전할 수 없습니다. 옳고 그름을 온전히 판단하기 위해서는 내가 그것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겸손히 고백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오직 그럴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과 팔 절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여러분, 우리 중에 누가 감히 이렇게 어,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내 입술에는 오직 의만 있고 굽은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 중에 누가 있겠습니까? 오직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대와 문화와 가치, 내 경험과 주관을 절대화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이리저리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놓고 우리의 삶을 해석해야 하는 것이죠. 성경은 사랑하고 섬기기 위한 삶을 살아, 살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막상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삶에 나아가 보면 그렇게 살다가는, 그렇게 순진하게 세상을 살아가면 나만 이용당하고 나만 바보 되는 것 같은 상황에 마주할 때가 참 많이 있죠. 그럴 때 우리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중심으로 삼아서 나의 삶을 해석할 것인가, 아니면 현실의 문제와 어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리저리 바꿔갈 것인가. 그 둘 중 하나의 유혹에, 어, 선택에 놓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도 금과 은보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막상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당장 돈이 있어야 먹고 살 수 있고요, 더 많은 것들을 가져야만 안정적으로 내 삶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은 두려움이 몰려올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중심에 놓고 나의 삶을 쌓아갈 것인지, 아니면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리저리 바꿔갈 것인지에 대한 선택에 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와 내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의 삶을 책임지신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막상 자녀를 키우다 보면요, 우리 자녀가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시기 안에 이런 것들을 행해야만 제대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불안함이 우리 안에 올라올 때가 있죠. 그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내 가정을, 내 삶을 쌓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나의 염려와 불안과 걱정에 흔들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리저리 바꾸고 있지 않은지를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셔야 합니다. 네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여러분, 이것은 누구에게만 적용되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만 적용되어야 하죠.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에 이 말씀을 적용할 때가 있습니다. 내 입의 말이 다 의로운 것처럼요. 내 삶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내 주관과 경험과 잣대를 절대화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일종의 하나님 흉내를 내는 교만함이 우리 안에 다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내 경험, 내 지식, 나만의 신념을 절대화하여 세상을 해석하고 있지 않은지를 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중심으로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옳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항상 옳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 존재의 중심에 두고 그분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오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으면 성공과 실패 모두가 우리의 삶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이 성공했을 때 인간은 반드시 우월감과 교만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일종의 악순환이 시작되는데, 교만한 사람은요, 미련해져서 자신의 경험과 직관을 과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럴수록 잘못된 선택과 잘못된 길에 빠지기가 쉽게 되는 것이죠. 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실패할 때는요, 그 실패가 주는 절망의 늪에서 빠져나오기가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고 이 또한 지나가게 하실 것이고 이 모든 것들을 사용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나의 실패가 내 인생 전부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일종의 교만함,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실패할 때 우리는 자기 연민에 빠져서 원망과 한탄에 우리의 남은 에너지를 다 털어넣기가 너무 쉬운 것이죠. 그래서 십삼 절은 여호와를 경외할 때 악에 빠지지 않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경외한다는 말은요, 본래 가치 있는 것을 잃어버릴 것 같은 상황에서 느끼는 안타까움과 두려움을 뜻합니다. 뭐 이렇게 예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억 원짜리 고려 청자를 일주일 동안 여러분의 집에 보관해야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데 손자 녀석이 놀러 왔어요. 대충 상황이 이해되시죠? 이 친구가 막 뛰어다니면서 놀다가 고려 청자를 살짝 건드려서 이게 흔들린다. 그때 느끼는 감정 어떠, 어떠시겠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너무나도 가치 있는 것을 잃어버릴 것 같은 두려움, 이게 사실은 경외감의 핵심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건 어떤 뜻입니까? 우리 삶의 가장 큰 두려움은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가장 큰 어, 중심과 우선순위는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내 삶의 가장 큰 위기요, 하나님의 임재와 그분의 은혜를 상실하는 것이 내 인생 가장 큰 고통임을 느끼는 것이 바로 진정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을 내 인생 가장 가치 있는 분으로 여기고 그분을 선택하고 그분 안에 거하기를 갈망하는 것, 그것이 진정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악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은보다 하나님의 훈계를, 금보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지식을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진주보다 하나님의 지혜를 선택하라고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십일 절은 하나님의 지혜는 내가 원하는 그 어떤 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가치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귀, 영화, 재물, 의, 올바른 통치와 판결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모두 하나님 안에 있다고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는 그것 자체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의 주인이시요 그 모든 것의 근원이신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몸부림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우리 삶의 가장 우선순위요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선택할 때 나머지 모든 것들을 제대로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참된 지혜는 성공을 주 목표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부산물이요 도구로 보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공하고 더 부유해지는 것이 우리 삶의 주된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누릴 수 있는 부산물로 여길 수 있는 힘이 지혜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수중에 돈이 차고 넘쳐서 혹은 빈털터리가 되어서 거기에 지배당하여 살아가는 절망적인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고 관리하라고 주신 것들에 지배당하지 않고 그런 것들을 온전히 누리고 사용할 수 있는 삶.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임할 새하늘과 새 땅에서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부어주실 것들을 바라보면서 이 땅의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삶. 그렇게 하나님 한 분 안에 나의 삶을 쌓아가며 나머지 모든 것들을 자유하게 누리며 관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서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삶이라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지혜가 부르는 소리에 응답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내 안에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을 귀 기울이고 세상의 메시지가 아니라 바로 그 음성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을 기준으로 세워놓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기준 삼아 다른 모든 것들을 해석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한 사람은 그렇게 하나님 한 분만을 경외함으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함으로 다른 모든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진짜 자유와 생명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부르셨음을 기억하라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 다시 한번 깨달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그 존재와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존재의 중심에 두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경외하며 그것이 주는 참된 자유와 담대함과 생명을 누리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이시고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